곧 출발합니다. 1등급 1400m 서울의 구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3번 원더풀 이블 출발이 늦은 가운데 선두권 경합이 치열합니다. 한가운데 6번 레전드데이, 바깥쪽 7번 카빙크로스, 그 외곽으로 11번 딕시 어게인이 치고 나면서 선두권 싸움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맹렬한 선두권 싸움 속에 11번 딕시 어게인이 선두 자리를 뺏어내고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 6번 레전드데이와 7번 카빙크로스, 4번 흥행질주가 팽팽하게 2위권을 형성했습니다. 5위는 10번 라온퍼스트, 6위는 2번 울트라펀치, 7위는 9번 해후가 뒤쫓고 있습니다. 하위권에 1번 청담진이와 12번 명품축제, 8번 문학삼이 가장 뒤쪽으로 9번 해후와 3번 원더풀 인블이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했습니다. 계속된 선두 11번 딕시어게인 이용호 기수와 함께 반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2위는 7번 카빙크로스, 3위는 안쪽에 4번 흥행질주와 6번 레전드데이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이제 10번 라운퍼스트까지 5마리가 간격 촘촘하게 채우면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안쪽 버텨내는 11번 딕시어게인을 위협하고 있는 안쪽에 10번 라운퍼스트입니다. 4번 흥행질주와 함께 안쪽에서 치고 나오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11번 딕시어게인과 6번 레전드데이, 7번 카빙크로스 걸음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10번 라온퍼스트, 라운퍼스트가 라운 핑크에 이어서 이번 경주 라운퍼스트가 가져갈 듯 바깥쪽에서는 5번 큐피드가이와 12번 명품 축제가 치고 나옵니다. 10번, 5번, 12번. 10번 라온퍼스트 최범현 기수였습니다. 이번 경주에서는 선행이 아닌 선입전개 선두그룹 바로 뒤를 쫓으면서 직선주로 안쪽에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최범현 기수 활짝 웃는 모습. 10번 라온퍼스트와 5번 큐피드가이, 12번 명품축.